네, 안녕하십니까. 인천 네트워크 뉴스의 정주현 기자입니다. 인천시에서는요, 나무의사 제도를 시행합니다. 안전하고 건강한 산림환경을 조성하기 위해서입니다. 인천광역시가 지난 유월 이십팔일부터 나무의사 제도가 시행됨에 따라 수목진료는 나무의사 또는 수목치료기술자 자격을 갖춘 나무병원을 통해서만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산림보호법이 개정되면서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가 병해충 방제 사업을 시행하거나 본인 소유의 수목을 직접 진료하는 경우 등 제외하고는 나무병원을 통해서만 수목진료가 가능합니다. 주민들의 불안감이 해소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동안 아파트, 학교, 공원 등 생활권 내 수목 병해충 방제를 비전문 업체가 실시해 정확한 진단과 치료가 어려웠으며 고독성 농약 등을 사용해 시민들 안전 또한 위협을 받았습니다. 특히 수목의 경우 진료 및 치료와 관련한 자격이나 진료체계가 규정돼 있지 않아 체계적인 교육과 진료가 미흡한 실정이었습니다. 최태식 인천시 공원녹지과장은 나무의사제도 시행을 통해 약재의 오남용을 인한 위험 요인을 제거하고 전 세계의 기후 변화로 다양해진 수목 피해를 전문적으로 대응할 수 있을 것이라며 나무의사를 통해 피해 진단과 적절한 방제법, 효과적인 처방과 치료를 통해 보다 안전하고 건강한 산림환경 조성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인천 네트워크 뉴스의 정주현 기자였습니다.